연기에 작품에 진정성을 담는 배우 정우성 씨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.
안녕하세요. 혹시 못 해본 장르가 있으신지요? 아니면 하고 싶으신 장르나 역할은요? 하셨네요.
그냥 그때그때 운명적으로 내 앞에 오는 어떤 장르든지 간에 뭐 그때의 선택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해요.
네. 음.
근데 지금 이제 못 해본 장르가 로맨틱 코미디예요.
네. 네.
로맨틱 코미디 장르는 꼭 도전해보고 싶은 장르예요.
아, 근데요, 제가 이제 정우성 씨를 보면 뭔가 왠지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.
네. 네.
코미디적인 부분도 정말 잘 소화하실 것 같다는 느낌이 <laughs> 있거든요, 분명히.
음. 네. 제가 막 날리죠. 네. 네. 제가 뻔뻔해요. 그쪽 면에서.
네.
<laughs> 네.
장난기도 넘치시고 평소에 정말 언젠가 로맨틱 코미디에서 어, 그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